술 한잔 생각나는 날, 맥주, 소주, 와인까지 안주 추천. 해맑은 푸드의 빠삭 먹태구이 세트를 사용해보았습니다. 이십오 그램의 먹태구이에 청양간장 마요, 소스가 삼십 그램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간식으로 딱입니다. 손질된 상태로 제공되니 따로 손을 댈 필요가 없고 건조한 후레이크 형태라 바삭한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소스와 함께라면 더욱 풍미가 살아나죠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한동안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간식으로 또는 술안주로 추천드려요. 프리미엄 급냉 총알한치 오백 그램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통찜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드는데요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저녁에 제격입니다. 오백 그램의 적당한 중량 덕분에 가족 모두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양이에요. 신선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특히 찜으로 조리하면 육즙이 가득해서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. 다음번에도 또 구매하고 싶네요. ELF 망고 앤 멜론 과일 치즈는 정말 특별한 제품이에요. 두 개가 들어있어 가족과 나누기 딱 좋고 소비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라 장기 보관 가능하답니다. 생치즈 형태로 신선함이 느껴지고 원형으로 잘라서 샐러드나 간식으로 즐기기 좋더라고요. 냉장 보관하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 주말 브런치에 활용해보세요. 과일 향이 가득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